스타벅스에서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따라리리라라.
아빠 이게 미끄럽단 말이야.
어? 메뉴를 고민을 하고.
카라멜 마키아토? 좋아, 이거. 좋아, 이런 거. 자몽 허니도.
조이는 뭐 먹을 거야? 어?
어? 망, 망고 바나나 나 게임에서 봐.
음, 스타벅스 라떼. 딸, 스타벅스 딸기 라떼도 있고.
어, 그래. 이거 아빠랑.
아빠랑.
아빠랑 같이 먹자고? 어?
허니 망고 바나나 망고 패션 후르츠.
네.
후르츠 톡톡 쏘는 맛.
우리는 올라가 볼까요? 어? 올라가 볼까? 먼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늘 우리가 앉을 자리. 좋아, 뭐 할 건데? 하트 만들 거야? 하트 만들 거야? 하트? <laughs>
엄청 빨리. 아, 하트 없어지고 있어.
응?
하트 없어지고 있어.
없어지고 있어?
엄청 빨리 없어.
너무 시끄러워서 다시 내려갑니다. 저 밑으로 너무 시끄러워서 내려갑니다. 오이. 짜잔, 우리의 안식처 메뉴가 나왔어요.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맛있겠다. 한번 해줘라.
잘 먹겠습니다.
<laughs> 됐어요. 맛있어? 좋아해?